놀아봅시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저희 지금부터 다 같이 앵콜을 즐겨볼 건데요. 앉아서 즐기실 건 아니시죠? 준비되셨어요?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One, two, one, two, three, go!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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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할 수 있어. 난 천재 장보고 스포츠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손전의 토템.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난 천재 장보고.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래퍼성 지니는 나오지 않지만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살아간다 사라지지 않는다. 지금 내 심장이 말을 못해. 참으면 별일이 생겨. 안돼 안돼 싫어 싫어 싫다고 외쳐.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지니는 싫어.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점심 메뉴 고민하기 싫어.
쿵빠쿵쿵빠 마법의 주문 주말엔 너 잘 거야 등산 가자. 싫어. 쿵빠쿵쿵빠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업무 카톡 싫어. 쿵빠쿵쿵빠 마법의 주문 쿵빠쿵쿵빠 뭐든지 가능해. 쿵빠쿵쿵빠 마법의 주문 쿵빠쿵쿵빠 뭐든지 가능해. 쿵빠 네가 되어줄게. 뭐든지 가능해. 쿵빠 쿵쿵빠.
야야야 그러면 홍은기. 오케이.
가자! 좋다! 좋다 가자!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저희의 신곡 시티 히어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들어봤니 시티 히어로?
식교 위에 붉은 망토 슈퍼맨.
출근하는 마법소녀.
저기 시티 히어로.
숲을 날아가는 배트맨.
상상의 원더우먼. 시험보는 초능력자.
지금 바로 네 옆에 나쁜 남자 혼내주는 사원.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바로 나, 그건 나 바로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기타의 정기훈.
준비됐어요? 들어봤니 시티 히어로?
숲에 숨긴 붉은 갑옷 착장이
지켜주는 거미소녀.
시티 히어로.
도로 위에 불시착한 외계인.
결말이 창조의 신. 날개신기 소년병이
숨겨왔던 내 정체 그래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 그건 나, 그건 나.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그건 나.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도시 위에 노래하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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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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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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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여러분 다 같이 뭐라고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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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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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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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다 같이 신나게 부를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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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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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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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여러분 뭐라고요? 셋, 넷. 너무 좋은데요? 다 같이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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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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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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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부르실 준비 됐어요? 셋, 넷.
나의 히어로, 너, 너의 히어로, 나의 히어로.
너무 좋은데요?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go! 나의 히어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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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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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다 같이 더 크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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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히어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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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티 히어로. 나는 시티 히어로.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 여러분 정말 오늘 우리 니엘이가 기분이 정말 좋았나 봐요. 얘가 이렇게 무대 바깥으로 가끔 나가긴 하는데 진짜 좋을 때 나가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게끔 재밌게 놀아주신 거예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오케이, 토요일 낮이에요. 시간이 많아요, 그렇죠? 어, 저희는 끝나고 다음 공연이 있는데 어차피 저희가 하는 공연이 아니고 다른 팀이 또 공연하니까 어, 우리는 더 놀 수 있어요. 한 곡 더 가볼까요? 좋아요. 근데 니아라, 너 물 안 마셔도 되겠어?
네, 지금 저는 쉬는 중입니다.
아, 쉬는 중이야?
네네.
아, 그 미안한데 계속 쉬어주면 안 돼? 내가 노래하게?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니엘이를 다시 무대 위로 부르기 위해서는 우리 성준이의 마법 같은 주문이 필요하니까.
끌고 가. 어. 일로 와. 안 되겠다. 괜찮아. 자, 여러분, 저희가 락앤롤 하면 베이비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너가 락앤롤 해.
아, 해볼게요. 락앤롤!
오케이! 저희 세계를 보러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저 해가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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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손에 엠아이씨와 기타 다시 돈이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지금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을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오케이, 저희 여시들은 링크 아트센터 드림 드림 타워에서 유월 이십구일까지 계속됩니다. 계속 와주실 거죠? 제가 여섯 시 하면 여러분 퇴근하시죠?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여섯 시! 여섯 시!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토요일 신나게 한번 미친듯이 놀아봅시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새도록 놀아 놀아 놀아. 창문을 닫아 출구 따윈 없어. 오늘 밤이 돌고 돌고 돌아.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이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이 바로 구두 따위 벗어 던져. 종이 울리면 기타로 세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열두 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오, 나는 신데렐라맨. 오, 나는 신데렐라맨. 오, 나는 신데렐라.
아, 고생했어. 너무 좋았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셨죠? 네. 아, 저희가 이제 인사드리기 전에 어, 한 말씀 전달하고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말씀이래. <laughs> 네. 어, 오늘 들어오시면서 아마 그 사진 이벤트 경품 뽑히, 뽑으신 분 계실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뽑으신 분 계실 텐데 어, 그 삼십 분일 거예요, 아마. 그분은, 그분들은 이제 남아서 자리에 계시면 되고, 아쉽게도 뽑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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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으로 이렇게 나가시면은 어, 니엘이가 마로니에 공원에서 공연하고 있을 테니까 거기서 봐서. <laughs> 네, 아무튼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혹- 그리고 혹시나 그 경품 뽑으신 분들 이제 앉아서 저희가 사진을 촬영할 때 객석에서 배우들 이렇게 찍으시는 건 좋은데 그 안에 스태프들이랑 어, 다른 분들이 이제 다른 관객분들이 들어가지 않게끔 조심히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는 이제 유월 이십구일까지 앞으로도 많이 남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오늘처럼 즐겁게 행복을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가 마무리해볼래? 나 너무 힘들어.
네, 그러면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